아유, 저 선배님 조금만 기다리세요.
고맙습니다. 진짜 제가 할 일인데.
보고 좀 찍을게.
4년 동안 고생하신 6대 회장 소흥 회장님이십니다. 네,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아무튼 우리 동문 여러분들 건강한 모습을 이렇게 뵙게 되니까 너무 반갑고 좋습니다. 아무쪼록 앞으로도 계속 건강하시고 건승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가장 고생했던 그 총무 문희신 군에게도 후배에게도 너무 감사한 마음을 전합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지난 3년 동안 도와주신 여러 동문에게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열심히 신임회장 우리 이도영 69회 후배에게도 많은 힘이 되어 주시고 많은 도움을 주시기 바랍니다. 그동안 너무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오늘 송년회에 참석하신 교님들의 인사소개가 있겠습니다. 75회 김기현 후배. 누구야? 75회 김기현 후배입니다.
후보야, 후배야.
후배.
맞아.
그 다음에는 저희 73회입니다. 예, 저희 73회 문희진하고 이준수입니다. 다음은 71회입니다. 예, 71회 선배님들 일어나 주세요.
My respectable Bosung High School senior sir, I'm too much sorry for my the late arriving here.
준비 많이 했네.
여러 선배님들 행복과 가정의 행복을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70회입니다. 예, 70회 선배님들 일어나 주세요. 누구 대표로 한번. 다음은 69회 선배님들 일어나 주세요. 오, 69회. 좀 나오시죠. 그 다음에는 저 67회 조영기 선배님이십니다. 이따가 저 선배님은 사회 보시니까 이제 이곳으로 마치고요. 그 다음에 66회 서원 회장님이십니다.
아,
그 다음에 65회 지금 저 동영상을 찍고 계신 노소령 선배님을 모셨습니다.
잠깐만요.
64회 선배님들 이제 일어나 주십시오.
아, 오!
네, 제일 많이 참석하셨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 대단한, 대세.
대세야, 대세. 대세.
저기 정진별 선배님이 한 말씀 해주시죠.
지금 나왔던 애가 원래 64의 깡패예요. 깡패. 제가 옛날에 한참 지었는데 이제 제가 많이 커갖고 정말 그 보성 일산교회는 제가 애착이 많습니다. 제가 총무만 한 12년 했습니다. 정말 여러분들 다 건강하시고 새해도 복 많이 받으시고 자 하십시오. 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그게 좀 안타까운데 형님 나오세요. 내가 안 때릴게. 아까리 또
어.
다음은 저 제6대 서원 회장님 퇴임식 있겠습니다. 예.
많이 들어왔네.
감사패 제6대 회장 서호원 66회 재임기간 2019년 1월 1일부터 2022년 12월 8일 귀하께서는 보성 일산교우회 제6대 회장으로 재임하시는 4년 동안 코로나 팬데믹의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남다른 열성으로 교우의 육성 발전과 교우 상호 간의 친목 도모를 위하여 헌신 노력하여 주셨기에 그 고마움의 뜻을 보성 일산 모든 교우의 이름으로 이 패에 담아드립니다. 2022년 12월 8일 보성 일산교우 일동.
예. 아, 예, 예, 예. 아,
조금 거시기 하네.
좀 거시기? 아,
우리 3년 동안, 길게는 뭐 6년, 7년 동안 고생해온 우리 그 총무 문희진 군에게 우리 교우회 회원들이 조그마한 상품권 하나 준비했습니다.
오, 오,
자, 박수로 좀.
야, 희진아, 너 갖고 와봐, 임마.
다음은 제7대 이도영 회장님 취임식이 있겠습니다.
오,
예. 신임 회장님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도영! 이도영! 이도영!
네, 안녕하십니까. 방금 소개받은 69의 이도영입니다. 뭐 늘 보았던 얼굴들이고 또 앞으로 제가 2년 동안 임기 동안에도 일을 해도 이 얼굴이 똑같이 유지되면 안 되겠죠. 아유, 앞서서 그 6대 회장을 하셨던 저희 서원 조영규 선배님 고생 많으셨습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다시 한번 서원 선배님께 저 박수 부탁드립니다. 플러스 원으로 하고 가는 사람 못 가게 막지 않고, 예, 그래야 됩니다. 이게 특히 보성이 다른 어떤 그 명문 학교에 비해서 좀 조용해요. 그러니까 관심이 있는 듯 없는 듯 표현을 안 하는 게 이 보성의 특성이에요. 선후배 관계도 그렇고 그냥 얘기를 할까 말까 하면 안 하는 쪽이에요. 안 하는 쪽. 보성이. 그래서 우리 임원님들 몇 분 임원 구성을 하게 되면 좀 심도 있게 정말 한번 해보고 그걸 실천을 할까 합니다. 많은 도움 부탁드립니다.
정확히 표현하면 종신.
송년회 최다 참석 기수는 64회 선배님이십니다. 7분 나오셨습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대표로 예, 상금.
이거 저기 현금입니다. 현금. 2차 가시라고.
아, 현금이야?
상품권을 좀 쪼갤 수가 없잖아.
이야, 이거.
현금이니까 요거 2차 가시라고 드려요. 2차 가십시오.
예, 이것으로서 2022년도 정기총회 식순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다음은 2부 행사로 예, 저희 그 67회 조영기 선배님의 사회로 흥겨운 예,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어, 잠깐. 아줌마.